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의 아파트 부동산 경기가 최저점을 찍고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급매물은 대부분 사라졌고 거래가격도 예전 수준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김규태 기자입니다.
6,100여 가구의 아파트가 들어선 북구 송정지구입니다. 한동안 집값이 5천만 원까지 떨어졌지만 대부분 분양가를 회복했습니다. 쏟아져 나왔던 급매물도 이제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잔금 치신 분들이 급한 게 없어졌으니까 손해 보던 3천, 4천 금액을 그렇게는 안 파실 거잖아요. 급한 물건이 없어지다 보니까 나 이제 그렇게 안 팔겠다 하다보니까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죠, 시장이.
남구지역 아파트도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동해남부선 부산-울산 구간이 뚫린 태화강역 주변 아파트도 외지인들의 투자 속에 급매물이 대부분 팔려나갔습니다.
서울, 대구 손님들이 내려오셔가지고 1억 6천짜리에 사면은 1,000만 원에 이제 리모델링을 해서 1억 5천에 1억 4천이나 1억 5천에 전세를 주시는 거예요. 그럼 갭투자가 가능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지난 5월 울산의 주택매매 거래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6.4% 늘었고 올 들어 5월까지 누적 거래량도 전년보다 2.9% 증가했습니다. 울산 지역 부동산 경기가 최저점을 찍고 기지개를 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지만 동구 지역은 아직 웃지 못하고 있습니다. 동구도 올해 봄까지만 해도 급매물이 팔리는 등 회복 추세를 보였고 대왕암공원 개발 호재의 문의도 늘었지만 현대중공업 물적 분할 등의 여파로 관망세로 돌아섰다는 분석입니다. 부동산 업계는 악재로 극심한 침체를 겪었던 지역 부동산 시장이 회복 심리가 커지면서 안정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